예배 마쳐도 될 것 같습니다. 예배를 너무 뜨겁게 잘 드려서 우리 청년들이 역시 청년들이에요. 아, 가슴이 막 뜨거워지고 어, 저만 그런 건 아니겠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동일한 마음을 가지셨으리라 생각이 드는데 아, 우리 홍성곤 형제가 참 멘트를 잘하네요. 어, 이 교회에 어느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는 그런 마음으로 영아부에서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찬송의 장르를 쭉 이렇게 하는 것은 참 지혜롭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교회의 미래가 대단히 밝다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 수고하신 청년 찬양단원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어, 오늘 이제 우리 주일학교가 여름 행사를 모두 마치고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한 마음과 또 여러 가지 면으로 어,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한 마음도 있고 등등 해서 우리들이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발표하게 되는데 참 음, 의미가 있는 시간이라 생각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보고 이들의 발표하는 모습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 이 절. 자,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은 앞에 보면 자막이 나옵니다. 저걸 보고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봅니다. 시작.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아멘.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라고 하는 믿음으로 낳은 아들에게 부탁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이에요. 디모데야, 너 나한테 들은 말씀 있지? 그 말씀 잘 기억했다가 그 말씀을 네가 가르칠 만한 사람들에게 또 가르치도록 해라. 그러면 분명히 그 들은 말씀을 가지고 그들도 누군가를 가르칠 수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가 오늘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기 지금 교사분들도 계시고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도 계시고 또 위하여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이 함께 계시는데 이 말씀이 교회 교육의 진리와도 같습니다.
우리는 교사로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나 그 말씀은 내가 그냥 임의로 전하는 게 아니라 내가 누군가에게 들은 말씀, 그것을 기억하고 말씀에 준하여 우리의 주일학교 자녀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전하실 때 교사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들이 내가 가르친 이 말씀을 듣고 크면 반드시 그 말씀을 누군가에게 가르칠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과 기대감을 가지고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러면 소홀히, 대충, 얼렁뚱땅 그렇게 가르칠 수가 없겠죠. 훨씬 더 책임감을 가지고 이들의 미래를 생각하면서 바르게 잘 가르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열과 성을 다해서 가르치게 되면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 대답해 보세요. 주일학교 어린이. 아이고, 더위 드셨어요? 어, 자, 다시 한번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 아, 이거 오늘 발표하지 말자. 이래가지고 무슨 발표를 하나? 우리 어르신들 그냥 집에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아유, 이거 뭐. 한 번만 더 기회를 줘보겠습니다. 주일학교 어린이. 좀 낫다. 아, 여러분들이 선생님한테 말씀 들을 때 잘 기억해야 될 게 있어. 그게 뭐냐 하면, 아, 우리 선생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보자. 단지 그렇게만 듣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이 조금만 크면 곧 또 선생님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십 년, 이십 년만 지나면 여러분이 선생님이 돼. 그러면 누군가를 또 지금 나와 같은 이 어린아이들을 가르치게 될 터인데, 그때 내가 지금 제대로 안 배우면 그때 그 아이들에게 가르칠 게 없어. 아무것도 알지 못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울 때는 눈망울을 초롱초롱 선생님이 무슨 말씀하시나 잘 들었다가 그것을 기억하여 내가 크면 나도 나와 같은 이런 어린아이들 가르쳐야지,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배우시면 아마 그냥 듣는 것보다 훨씬 더 잘 기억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세대와 세대를 통해서 계속 흘러갈 때 그 교회가 말씀으로 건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잊지 마세요. 우리 선생님들과 주일학교 모든 학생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세대와 세대를 이어갈 수 있도록 또 누군가를 가르칠 만한 사람들을 향하여 말씀을 가르치는 이와 같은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나서 이 한국 사회와 전 세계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뚝 서서 계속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우리 부평동부교회 또 주일학교 모든 어린이들과 선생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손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자, 이번 여름 성경학교가 영아부와 유치부는 기도가 좋아요였는데 얼마나 기도를 잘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 선생님들이 가르쳐 주신 것들을 기억하고 우리 엄마 아빠들 앞에서, 할머니 할아버지 앞에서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지혜를 주셔서 떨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잘 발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엄마 아빠들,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보시고 함께 기뻐하고 주일학교를 위해서 기도하는 귀한 일들이 일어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대를 이어서 계속하여 흘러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